이거 안 여쭤볼 뻔했네. 그러니까요. 하락장 오는 <laughs> 신호.
네.
하락장 오는 신호가 있어요?
저는 있다라고 봐요.
하락장 오는 신호가 있다.
네, 근데 그 신호가 또 무슨 공식처럼 언제부터 이 부분이 오면은 이렇게 생각해라.
네. 네. 네네네.
이거는 아니에요.
아, 그래도 알려주세요.
네.
<laughs> 감안하고 듣겠습니다.
일단 지금 많은 분들이 특히 이제 부동산 시장에선 수요와 공급, 뭐 외국의 뭐 금융위기 이런 건 일단 무시하고요.
네. 네네.
그런 거 무시하고 국내적인 상황으로 보게 되면 결국 수요 공급의 변화거든요.
네. 네. 수요 공급의 변화.
예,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이 수요가 지난 몇 년간 계속해서 집을 살려고 하는 수요들이 늘어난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는 아닐 거라고 봐요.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예, 왜냐하면 패닉 바잉이 몇 번만 일어나면 그 수요가 훅 빠져버리는 거잖아요.
네. 네네.
샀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멘탈 붕괴가 오고 있는 그 경쟁률이 어느 시점부터는 슬금슬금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
네.
외곽부터.
네. 외곽부터? 하락은 오히려 외곽부터 시작되네요.
그러니까 외곽은 지금 많은 분들이 중심부 가고 싶지 외곽 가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외곽 지역의 신규 분양부터 분명히 그 경쟁률이 떨어지는 부분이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예. 예. 아, 외곽지 신규 분양의 경쟁률이 낮아지기 시작한다.
경쟁률이 예, 왜 낮아지기 시작한다라고 표현했냐면 많은 분들이 예를 들어서 어느 외곽에 있는 A 지역이 미분양이 났어 그러면 그것 때문에 굉장히 깜짝 놀라시거든요.
예. 네.
그러면 이게 하락이 시작되는 건가?
네, 네, 네. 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은 그게 하락의 시작이 아니라 그때부터 아, 수요가 혹시 빠지는 건가라고 의문을 갖는 첫 번째 시점이라고 봐요.
네.
그리고 그게 또 주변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하면은 꽤 오랜 시간 동안 그것들이 발생하고 경쟁률이 줄어들면서 미분양이 늘어나거든요.
네. 네, 네.
그것들이 아, 신호가 어느 정도 쌓여가면서 아, 진짜로 그러면 수요가 빠지기 시작하는구나라는 게 본격화가 다 되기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아. 외곽지 청약 경쟁률을 본다.
네. 청약 경쟁률.
하, 내가 청약과 아무 관계가 없어도 경쟁률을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평상시에 관심일 뿐이에요.
네네네네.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 그런데 미분양에 앞서서 경쟁률이 떨어지는 게 더 선행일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미분양이 발생됐어.
아.
그럼 어떡하지? 하락하나라고 생각이 들어가는데 이게 그 스팟이 아니라 플로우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미분양보다 더 중요한 거는 청약 경쟁률의 감소, 거기서 나타나는 미분양, 그리고 그 미분양이 쌓여가느냐.
네네네네. 네. 네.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그러니까 제가
아. 네.
2008년도에 그 신호를 제가 어렴풋이 느끼게 됐던 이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말씀드렸던 청약 경쟁률이 감소하고요.
네. 네.
미분양이 서울 수도권에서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네네네.
2007년, 8년도 때.
네.
그것들이 이번에도 동일하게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아, 미분양의 감소. 아, 미분양의 증가.
증가죠.
미분양의 증가, 청약 경쟁률의 감소.
네.
일단 그게 먼저 신호라고 보고요.
네.
많은 분들이 조금 더 크게 거시적으로 뭐 미국의 환율의 변화, 뭐 미국의 고용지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그 이제 극단적인 이제 예를 들어서 복잡한 부분인 것 같고 그냥 국내적인 상황으로 보게 되면 원래 부동산 시장 자체는 국내 수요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니까 그 정도만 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된다.
네네네. 네. 음. 네네네. 네. 네. 어. 음.
그래서 지금도 경쟁률 되게 높잖아요.
네.
아직까지는 그 단계가 아니라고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청약 강의가 이슈가 청약을 공부해서 들어간다는 거는 일단은 그거네요. 일단 그거는 아니네요. 청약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는 청약 대기 수요가 그만큼 많다는 거고, 그럼 경쟁률이, 아, 이게 완전 그거네.
네. 네.
아임해피님이 청약 강의 하잖아요.
네네.
아임해피님 수강원 수를 보면 되겠다.
그것도 일종의 선행지표가 될 수 있겠네요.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청약이 미분양 나는 시기가 되면 청약에 대한 공부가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아무거나 하면 되니까.
예. 예. 그냥 널려 있게 되니까.
네.
와, 재밌네. 그렇게 생각을 좀 확장해 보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네.
그러니까 부동산을 자꾸 너무 어떤 공식화시켜서 이거는 이거다라고 하기보다는 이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냥 평상시 생각을 못했을 뿐이지만 들어보면은 나름대로 논리적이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네. 예. 음. 네네네네. 맞아요.
저도 몇 번의 경험을 통해서 아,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네.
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으니까요.
아. 네. 그러니까 가격 변화, 부동산의 이제 가격 변화를 예측하는 거는 명확한 시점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핀다.
네. 네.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시장 분위기 많이 잘 살펴서 가야 되는 때가 됐다.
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럼 분위기는 어떻게 보는 거야? 그건 일단 분위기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청약 경쟁률이라는 지표. 누구나 볼 수 있으니까 그게 그 분위기를 말해주는 지표가 될 수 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해 주셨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지금 외곽지가 더 민감도가 높겠네요.
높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봐요.
핵심지가 될수록 청약 경쟁률은 나중에 빠질 거고, 지금 마지막 최종적으로 지금 오르고 있는 것들의 청약 경쟁률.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지금 요즘 들어서 이제 예전 장하고 좀 비슷하게 느낌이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최근 들어서 이제 경기도 외곽 지역의 분양이 최근에 급격히 늘었어요.
네네. 네. 네.
뭐 예를 들면 뭐 특정 지역을 얘기하기 뭐하지만은 뭐 양평, 이천, 여주 이런 곳들이 늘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자세히 보면 경기도 외곽 지역이거든요. 이런 지역의 청약 경쟁률이 지금 아마 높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제 관심을 가졌으니까.
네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외곽 지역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관심도가 떨어지면 줄어들 거고요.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서울 안쪽으로 다가오겠죠.
네. 아.
밖에 거를 먼저 보고, 그러니까 청약 분위기 본다 하고 서울 안에 경쟁률만 보면서 여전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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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시장이 바뀐 거를 모를 수도 있으니까 민감도가 높은 바깥쪽 지역의 청약 경쟁률을 먼저 좀 살펴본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게 굉장히 좋은, 저는 이런 지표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네, 그냥 저도 저 나름대로의 경험을 가지고 그냥 만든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laughs> 네. 아, 이거 미분양을 봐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미분양보다 선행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못했네요.
<laughs> 네. 음.
네. 이거 오늘 강의 들으시는, 아, 강의가 아니죠. 강의가 <laughs> 듣다 보니 강의가 돼버렸는데 <laughs> 제가 궁금한 거를 오셔서 굉장히 많이 여쭤봤는데 이런 내용들이 담겨있는 이거 외에도 엄청 많이 있어요.
<laughs> 네.
책에서 내용을 다 하지 못하고 그렇게 하면 저희가 한 시간에 어차피 할 수도 없고, 보면 같은 지역에 돌아오는 여러 번의 투자 기회, 벌어진 가격 차이가 다시 줄어드는 갭매 우기가 반복되고 이 패턴을 통해서 선 진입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이번에 책이 아직 안 나왔죠?
네. 네, 9일부터 나옵니다.
아, 아직 안 나왔어요. 저도 나오면은
네. 제일 먼저 보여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네. 아니 <laughs> 요즘에는 이 부동산에 대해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예전만큼 인기가 있지는 않아요. 예, 부동산 책보다
그렇죠. 네.
주식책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거시, 아까 얘기했던 그 뭐 이렇게 매크로 쪽 보는 금리나 뭐 미국 얘기하는 책들이 인기가 많은데 이렇게 완전 부동산 실전 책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이게 아마 그 시장의 사이클이 당연히 지금 현재는 주식 같은 것들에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냥 저는 부동산이든 뭐든 하나에 대해서 조금 계속 공부하는 과정을 겪으시는 어떤 그런 공부 차원으로 책을 낸 거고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그것들을 보시면서 이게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항상 마찬가지지만 꾸준히 공부하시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 방송에서 이 책 내용을 다 못 다루는 이유가 이 내용 중에 <laughs> 이런 게 있더라고요. 풍선 효과 활용 전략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제가 이 뭐 유튜브를 해서 그렇게 하기는 좀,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뭐 정부 규제를 <laughs> 역으로 활용하기.
네. 그렇죠. 네네. <laughs>
근데 여튼 그렇습니다. 네, 상승장은 정부 규제와 함께 가야 할 동반자로 생각해야 된다고 써 있네요. 예, 그래서 요게 나오면 한번 읽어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책 제목은요. 네, 부동산 상승 신호 하락 신호, 잇콘에서 나온 책입니다. 네, 하여튼 저도 사서 읽어볼 것 같아요. 예.